대추 농장 <laughs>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대추 농장.
와, 이 평수가 몇 평 정도?
여기가 이제 아까 거기 입구부터 15,000평.
15,000평. 저 산 다?
예.
와, 1,000평 규모의 임야를 저지대에는 좀 더 태양광을 설치하고. 이 대표님이 정말 훌륭하시네.
이게 불꽃 농약, 저건 농약 기계, 이거는 불 깎는 기계.
농약 주는 거, 농약기, 불 깎는 기계. 감악산 대추농원에 오늘 방문했습니다. 감악산 대추농장 농장주께서 오늘 같이 함께 나왔습니다. 대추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악산 대추농장 조성길입니다.
<laughs> 네, 아이고.
<laughs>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대추가 아직 익지는 않았어요.
오,
이제 한참 익어가는데, 이 대추의 종류는 사과 대추는 아닌데 왕대추라고 해요.
왕대추,
네, 왕대추인데 보온대추, 우리나라 그 약용으로서는 보온대추를 개량을 해서 개량종이에요. 예, 예.
개량종. 네.
그래서 이제 대추 알 크기가 크거든요. 일반 대추보다, 보온대추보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알이 굵직굵직 이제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이게 수확은 언제쯤 할 수 있습니까?
지금 10월 초부터 이제 수확이 될 것 같아요.
10월. 와,
예, 10월 초부터 되는데, 그때쯤 되면은 대추가 이제 굉장히 맛있어요. 여기 대추는 당도도 상당히 높고, 지금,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삭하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맛있습니다.
당도가 높고.
지금 대추도 안 먹어봤던 사람이 우리 대추 먹어보고 나서,
와, 탐스럽다.
예, 너무 맛있다고. 예, 대추 알 크기 보세요.
이거 완전 게임이 안 되네.
일반 대추들하고 크기가 다르잖아요. 예. 예, 예, 예.
지금 막 한참 자라고 있겠네요, 그죠?
그렇죠. 예. 이제 얘가 이제 불긋불긋 이제 올라와야 이제 익어갈 텐데, 아직은, 예, 하나도 지금 그런 기는 없잖아요.
수확을.
그래서 좀 더 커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 덜 컸어.
와, 감악산 대추농장의 그 특징은 또 다른 데에 비해서,
저기 특징은 저기 보시면 저기가 감악산이거든요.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예, 저 감악산의 정기를 받아서, 예, 예, 굉장히, 예, 그 뭐랄까 신선도가 상당히 높고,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상당히 맛있습니다.
예. 전기를 받아서 높고.
대추 자체가. 예.
와, 진짜. 이게 몇 그루나 됩니까?
아, 그릇수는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먼저 주문하신 분한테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릇수는 많지 않고, 지금 여기 그릇수는 한 20, 20, 30그릇 돼요. 지금. 예, 예.
그러면 대략 생산되는 수확량은 몇 킬로나 나올까요?
수확량은 한 400kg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우와.
예, 예, 예. 보통 한 나무에서 한 20kg에서 30kg가 열리거든요.
20kg, 30kg.
예.
그럼 1kg에 우리가 그냥 얼마 정도면 이게 소비자가 사 먹을 수 있는,
아, 지금 이제 가장 큰 씨알이 좋은 이제 상중하로 나누거든요. 씨알이 좋은 거는 3만 원 1kg에.
아, 상중하.
예, 상중하고서 이제 상이, 예, 1kg에 3만 원 정도.
와,
네. 그리고 중은 이제 뭐 25,000원. 예, 예.
25,000원?
이제 하는 뭐 2만 원에서 한 18,000원 정도. 그리고 이제 이걸 다 뭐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서 또 이게 그냥 고르지 않고 막 담아서 파는 거. 예, 예, 예.
그래.
그렇게 하게 되면은 한 2만 원, 2만 한, 중 정도 가격. 예, 그 정도에서 이제 책정해서, 예, 예.
오케이. 예, 아유, 대추가 우선 맛있다니까. 예, 참, 감악산 대추 농장에 있는 대추를, 얼른 익어서 먹고 싶네요. 아,
이만큼 <laughs> 열린 거 보세요. 뭐, 드렁드렁.
와, 진짜.
예.
아유, 탐스럽게 열렸다. 아유.
이 나무들이 다 휘었잖아요, 이제.
이걸 속기를 안 해, 속기를 안 해.
대추는 속는 게 아니에요.
아, 아니다.
예, 예, 예. 대추는 속지는 않고, 얘가 처음 이제 그 순이 나와서 막 자라기 시작할 때, 예, 이제 순자르기, 예, 순자르기를 해주고, 또 가지가 많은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그 가지를 잘라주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적당하게 이제 열릴 수 있게끔.
순자르기. 좀 가지치기 하고.
예, 너무 많이 열려도 저절로 떨어져 버려요.
와, 와, 그렇구나. 아, 정말 탐스럽네요.
탐스럽게 생겼죠. 예.
이만큼 농사를 짓기까지 또 얼마나 또 노고가 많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또 노하우가 있다면, 세 가지.
아, 노하우는, 이런 작물들은 사람의 발소리, 농장주의 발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해요. 그래서 열심히 들여다보고, 자주 와서 보고 관리하고, 또 이렇게 여기에 이제 뭐 약품, 그러니까 영양제도 좀 많이 줘야 되고, 물론 뭐 농약도 줍니다.
도구,
그런데 이제 농약은
저농약,
예, 저농약으로 해가지고 또 이게 그 제도가 무슨 제도라고 하던데 거기에 맞는 그런 농약을 줘서 최소한 사람한테 덜 피해가 갈 수 있도록 그런 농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아이고, 저쪽에 태양광이 보이는데, 태양광 시설에 대해서도 한마디.
여기 태양광은 이제 재생에너지, 뭐 지금 정부 정책도 그렇고 다 그런 이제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 부지를 여기 한 15,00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원래는 이제 야산이었는데, 지금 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다 평지로 여기는 만들어서 이제 태양광 사업을 좀 하게 됐습니다.
맞네.
예. 그러면서 대추는 부지가 좀 많이 남아서 일부 또 대추도 심고 이렇게 지금 여기 사과, 꽃사과거든요, 이게. 예, 예. 이게 이제 미니 사과라고 해요.
맞네. 사과도 있네.
예, 예, 예. 이 미니 사과도 일반 사과의 비타민이 10배입니다. 비타민이 10배.
우와.
작지만 굉장히 농축돼 있습니다.
이건, 맞네.
비타민이. 예. 그래서 엄청 맛있고 답니다. 예. 예, 아삭아삭하고.
야.
그래서 요것도 그냥 많이 이것도 주문을 해요. 많이 사갑니다.
미니 사과도 잘 키우셨네. 어우, 저기 빨갛게 익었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주렁주렁 주렁주렁 여기 여기 이제 익네.
<laughs>
여기는 이건 미니사과가.
맞네.
예. 이거는 벌써 새가 새가 쪼아 먹었어요.
쪼아먹은 거. 와, 익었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예, 새가 쪼아 먹었네. 아, 이 새가 쪼아 먹어요. 이렇게.
아유, 보기 좋다. 빨갛게 익어가서. 요건 미니 사과.
예, 이건 미니사과.
미니 사과. 와.
그래서 미니 사과도 뭐 드실 분 있으면 주문하시면, 예, 보내드립니다.
너무,
미니 사과도 뭐 대추 가격하고 비슷하게 이건 이제 그 뭐 고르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냥 따서
따서 바로 드리는데, 요것도 1kg에 2만 원 정도 드릴 예정입니다.
2만원 내외.